정말 친해도
<laughs>
생화요?
응.
와, 생화를 뭐 어디서 받았어? 누가 줘? 이런 걸?
팬클럽.
팬클럽도 다 있어?
응.
참.
먹는 거 딱 걸렸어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? <laughs> 이거 배스킨라빈스 거야.
응?
배스킨라빈스.
맛있네.
응.
너 한 숟갈 좋아?
아니?
한 입 줘?
아니?
다행이다. 뺏길 뻔했네. 한 입 줘?
아니?
<laughs> 또 뺏길 뻔했네. 내가 다 먹어야지.
<laughs> 그거 뭐야? 그 혀놀림은 뭐야?
가져 너 이제.
<laughs> 이제 가죠? 다 먹었어?
아이 그럼 이제는 줘도 돼. 아이고 우리 돼지.
<laughs>
딸내미 이제는 신경 안 써도 되겠네. 혼자 착착 청소도 잘하고. 우리 딸을 누가 데려갈 사람 없어요? 빨리 좀 와서 전세금 좀 뺄 수 있게. 언제 오는겨? <laughs>
강아지가 불쌍하다.
얘가?
음.
얘 강아지였어?
개.
돼지가 아니고? 나 닮은 돼지인 줄 알았어. 여기를 먹으려면 여기를 검사를 해야지.
뭐. <laughs> 음.
이게 상추예요.
잔뜩 가졌네.
이게 파채예요.
<laughs>
괴기 사는데 아줌마가 상추 없냐고 해서 아우 없지요. 두 개 받았는데.
그럼 요거까지 다 해서 상을 차릴게요.
싸갖고 들어가. 이제는 좀 헐렁헐렁하네.
엄마가 사온 와, 고기 장난 아니다.
야, 고기 최고 좋은 거 사왔어.
우와.
완전 꽃등심하고.
<laughs> 꽃등심 여기 있네. 등심 꽃.
여기 삼겹살.
또 뭐 먹니? 너 배 안 고프다 그랬잖니?
4차인치는 살 빼는 거 아니야?
배 안 고프다면서 그걸 자꾸 주워 먹네?
되게 컸다.
<laughs> 왜 움찔했어?
살쪘다고 혼낼까봐.
<laughs>
맛있네. 꼬시루마니.
빨리 밥을 해서 줘야겠다.
밥? 아니야. 나 그만 먹어야 돼. 살쪄서 고민이야.
살쪄서 고민이야.
고민이야.
<laughs>
<laughs>
운동 가자 우리.
이거 먹고 한강 갈까?
응. 응?
먹고 한강 갈까?
응, 걸어댕기자. 너 얼굴에 뾰주레기 생긴 것이 피곤한 게 보다.
아, 왜 그래? 뼈주레기?
여기도 생기.
술 먹어서 그래. <laughs>
하여튼 좋은 대답을 내가 들으려고 맨날 물어요. 이제 술 좀 줄여. 살쪄. 아니 진짜 이쁘게 잘 꾸며놨네. 청소 깔끔하게 잘 해놓고.
집을? 고기 굽는 거 좀 찍어주세요. 이렇게 고기 굽는 제 모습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찍어? 이렇게?
엄청나게 일을 잘하시네요. 시집가도 되겠어요. 누가 데려갈 사람 없어요? 덤으로 그냥 팔을게요. 시오.
여기 좀 찍어줘 보세요.
네. 이렇게 좋아요. 고기가. 아, 잘 자글자글 익고 있어요. 엄마 잘 만난 덕이에요.
엄마를 잘 만났네요, 제가.
그럼요.
자, 말을 참 잘 들어주시네요.
아유. 그럼요. 딸한테 잘 보이야 밥이라도 한 끼 얻어먹을 것 같아서.
이게 그죠?
<laughs>
잘 보여야 뭐 가다가도 떡이 생기죠?
그럼요. 나 혹시 또 알아요. 또 아파트 바꾸라고 할지. 저는 지금 그게 꿈이거들랑요. <laughs>
<laughs> 양아치세요?
양아치래도 좋아요.
<laughs>
우리 딸내미 빨리 공짜로 데려가요.
이렇게 한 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짱짱짱짱 짱짱짱 물개박수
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?
물개박수.
<laughs> 몰래 먹었네? 안 먹은 척하네?
그쵸, 먹었어요.
<laughs> 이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딱 그만큼만 찍어.
다음에 밥에 고기 한 점. 아, 주려고 했는데 이미 먹고 있네. <laughs>
입속이 한강이에요. 세계 등심이래요. 그것도 한우예요.
너무 맛있다. 배 안 고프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
근데 뻑뻑
<laughs> 자, 짠. <laughs> 짠, 짠, 짠. <laughs> 너무 맛있어.
제가요, 계란도요, 이렇게 삶아왔어요.
되게 오랜만에 집밥을 먹네. 와, 진짜 맛있다.
반찬이 벌써 언제 해다 준 것이 그냥 이게 도대체 언제 거야 세상에. 1년은 됐겠다.
맛있어.
다 먹어. 논산에 한우 전문점이 있어요. 오세요. 제가 사드릴게요.
누구한테 오라고 하는 거야?
우리 사위.
그럼 닭 잡아줄 거야?
닭만 잡아줘요?
이 정도면 그냥 팔아먹는 거 아니야?
바로 먹어도 되겠잖아요.
<laughs>
똥차.
똥차야?
지금 먹어도 맛있네.
응.
아유, 누구 솜씨인가. 드셔. 먹다 보니까 다 먹네. 빨리 와요. 내가 등심 사줄게요. 꽃등심. 우리 집에 오시면 세 개는 사드릴게요. 안 먹는다고 했는데 다 먹어버렸어요. 근데 너무 맛있어.
화면에 작게 나와서 괜찮아. <laughs>
한강 운동 갈 거예요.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다 먹고 운동하자고.
응. 운동 가자. 막상! 뭐야, 또 먹어?
응. 아니, 너무
<laughs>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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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마지막에 나온 사람 윙크 이렇게 뭐 이렇게.
앵크. 앵크.
아니 이크 에크 말고 <laughs> 윙크 이렇게 상큼하게.
앵크. <laughs> 운동 갑시다. 따뜻하게 입고 가야지. 천천히 옷 입으면.
뭐야, 거기서 왜 안장.
이것도 박은영이가 사준 옷이라지요.
<laughs>
얼마 줬냐고요? 27,000원이야. <laughs>
아니 내가 사줬다 그랬는데 공 하나 더 붙이자.
27만 원?
<laughs>
아니에요.
예쁘네. 누구 닮아서 그렇게 예뻐?
전청옥이 닮아서 이뻐요.
<laughs>
되지도 않아요.
밝아요. 예뻐요.
아이고, 경치가 좋네요.
예뻐요.
경치가 좋아요. 밥 먹고 똥 잘 싸고 하하호호 웃으면 되는겨.
<laughs> 이렇게 또 인생을 배우네요.
안 그냐? 그럼 인생이 뭐 별거냐.
그러게, 날씨 이렇게 공기만 좋아도 이렇게 좋은 또 이렇게 view를 또 선사를 받네요.
좋다.
좋구마이. 이렇게 한 강만 걸어도 답답한 게.
마음이 편하면 최고예요.
그럼.
잠시만요. 구독과 좋아요 하고 가지게요. 잠시만요. 구독과 좋아요 하고 가지게요.